아, 맞다. 잠깐 밥 먹고 가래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빔당면을 하겠습니다. 비빔당면은 잡채하고 조금 다르게 국수처럼 그렇게 할 거거든요. 2시간 3시간 담궈 놓은 지 되었습니다. 건져서 삶겠습니다. 비빔당면에 고명으로 올라갈 거 당근 채 썰어 가지고 좀 볶았고, 이거는 나물.
초록색 나물은 그냥 아무거나 있으면 되네요.
네, 이거 해도 되고 부추 살짝 삶아가 무쳐도 되고, 이거는 얼갈이 무친 거거든요. 이거는 단무지 채 썰은 거고, 이거는 김가루입니다. 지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다대기 나중에 필요하면 좀 더 넣을 거고, 지금 이거 양념은 만능장을 2스푼 넣고, 매실 초고추장이거든요.
음.
이거 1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
매실 초고추장 없으면은 그냥 고추장에다가 이제 그렇게 또 작업을 해야 되네.
예, 고추장에다가 또 식초 넣어야 되고, 또 설탕 조금 넣어야 되고, 이거는 만들어 놨으니까 이래 섞으면은 좀 더 새콤하게 하려면 초고추장 조금만 더 넣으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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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는 비빔당면은 그렇게 새콤달콤하게 하기 안 하더라고. 2대1 이거만 하면 돼요.
아, 깨 좀 있으면 좀 뿌리고.
깨는 나중에 위에 깨하고, 예, 참기름은 나중에 위에 좀 뿌리겠습니다.
네. 다 됐네요. 엄청 심플하네.
예, 예. 이제 물이 끓고 있네요. 당면을 넣겠습니다. 당면 한 3인분 되겠네요. <laughs> 이리 많아요.
네, 맞네.
<laughs>
근데 우리 지금 3명이 있어요.
이거는 불렸기 때문에 끓으면 연에 식으면 될 거예요.
음.
그거 빨리 하려면은 또 신물에 불리면 빨리 불려줘요.
그래, 이거는 순식간에 탁 불더라.
그래갖고 쫄깃쫄깃하게 삶아야 맛있지.
음. 살아있는데 애들이.
예, 살아있어야 돼. 됐습니다. 물에 안 끓어도 익었네.
음. 오래 불려서 그런가?
많이 불렸나봐.
응.
많이 불렸나봐. 네. 예, 다 됐습니다. 자, 다음을 보겠습니다. 이게 전에 구포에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었어.
맞아요. 진짜 맛있더라. 나 처음 먹어봤는데 구포시장이 더 맛있던데.
참기름에 안 볶았기 때문에 참기름을 좀 넣겠습니다. 참기름 반 스푼 정도.
음.
너무 많나?
살짝 두르고.
살짝 두르고 고명을 올리겠습니다. 요거 단무지 요거 이어야 맛있더라고.
네, 맞아요.
신선한 맛이 나.
이거 비빔당면의 포인트는 단무지인 <laughs> 것 같아요.
맞아.
음.
김가루 올리겠습니다. 김가루는 옆으로 놓을게요.
네. 예뻐요.
넣고 양념장.
양념장을 조금 더 넣어야 됐습니다.
네.
한번 비벼보세요.
네, 이거 한번 비벼볼게요.
네.
와, 근데 이게 만능장이랑 만능초장 만들어 놓으니까 좀 간단하네요.
아, 예, 정말로 간단하지요.
네. 여기에다가 그 어묵 오뎅 볶아가지고도 넣기도 한데, 그죠? 없어도 되고, 그거는. 그리고 고명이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여기서는 그거잖아요. 단무지. <laughs>
단무지 맞아. <laughs>
핵심 고명.
그리고 자기 입맛에 맞게 간장 조금 추가해도 돼요.
네.
하여튼
아, 한 번만 잘라주세요, 여기. 잘 안 비비지네요. 너무 길어갖고. 아, 나 침 나오네.
맛있겠는데.
네. 맛을 아니까 또 아는 맛이 무섭죠. 제가 일단 이렇게 비볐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비빈 쪽으로 해서.
네.
<laughs> 좀 여러 가지가 들어가야 맛있으니까. 핵심 고명 단무지랑 해서, 와, 침 나온다.
<laughs> 네, 먹으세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 네.
맛있어요? 아, 간이 맞는가 돼. 싱겁지 않아요?
네, 간이 딱 좋아요.
싱거우면은 간장 조금만 넣어도 돼요.
아니, 근데 이게 지금 딱 간이 딱 좋아요. 딱.
아, 그렇네.
비빔국수 그런 간장 맛이, 아, 그런 양념장 맛이 나요.
맞아.
맛있는데?
근데 비빔국수 할 때는 좀 새콤하게 하니까 초고추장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.
네. 네. 아, 요건 조금 덜 새콤하고, 그죠?
아, 요거는 덜 새콤하게 했어요.
맞아요. 덜 새콤한 이 맛이 나.
맞아. 맛있나 그래.
아, 입맛 돌아오는 맛이다.
<laughs> 원래 당면 좋아서 그런가요?
와. 아, 맞아. 당면도 좋아하는데,
홀리는 맛인가 봐.
네, 네, 지금 딱, 간이 진짜 딱 좋아요. 너무 새콤하지도 않고, 너무 맵지도 않고.
아, 맞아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.
네, 비빔당면 진짜 좀 별미인 것 같아요.
네.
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구독 꾹 좀 눌러주세요.
좋아요도요.
좋아요.